왜 저래? 아, 좋아. 승환이. 형 어떻게?
연락처는 받았지만 사실 나는 맘에 안 들어.
야, 이거 루시드. 아, 이거.
기대 마요. 이 바닥이 그런 거예요. 셔츠가 다 젖을 때까지 아프죠 아프죠. 돈이 없어도 오늘 밤은 조상고 날라리
아, 이거. 이야. 좋았어, 좋았어. 아.
우와, 슈퍼 새가수 무한의 가요제 첫 번째 팀 조상고 날라리. 와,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, 아, 이기기 쉽지 않다.
네요. 자, 심사평을 듣기에 앞서 심사위원 엄청난
충격이야. 너무 충격받았어.
아, 좋네, 좋네.
무대였는데요. 심사평을 듣기에 앞서 심사위원 세 분과 현설 유재석 씨 점수를 먼저 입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100점 만점이죠?
와,
100점 만점입니다.
아, 이것도 몇 점을 줘야 될지 좀. 야, 근데 이게 좀 처음 하는 게 좀 약간 이게 가늠하기가 좀 힘드네요.
맞습니다.
어느 정도 수준으로 또 다른 팀이 될지 모르니까.
그죠?
첫 팀이
그게 중요합니다.
이게 중요하죠.
기준이 됩니다.
기준을 좀 잘 잡아야죠.
네네네.
최고의 무대였습니다. 자, 여러분 지금부터 심사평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정말 충격적인 무대였고요.
네.
전 진심으로 감동받았습니다. 네, 뭔가 각자의 자리에서 자신의 장점을 최대한 살리면서 웃겨야 한다라는 어떤 이 무거운 숙제를 120% 보여주셨어요.
아, 네. 야, 극찬이 쏟아집니다 지금.
네. 우리 저 왼쪽 분은 이제 한국어가 안 되시니까 It was awesome.
아, 그리고 우리 윤석철 씨는 제가 볼 때 안테나의 잠재적인 메인 댄서로서 오늘 정말 저분의 이 동작을 보고 있는데 정말 하늘이 주신 리듬감.
와. 네네. 맞습니다. 맞습니다.
예.
지금
무대 잘 봤습니다.
네.
저는 이들의 어떤 노력에
뭐.
그 점수를 주고 싶어요.
그래.
하지만 음악이나 실력에는 점수가 그리 높지 않았을 것이다. 왜냐면은 이제 일단 뭐 정승환 씨 같은 경우에는 주로 발라드를 부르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춤을 추면서 노래를 한 게 굉장히 버겁더라고요.
인정하네요. 네네.
그렇죠.
아, 또 그걸 보셨네요.
이거 이런 거, 그렇지.
거의 그래서 노래는 별로였다. 그리고 노래는 별로였다. 그리고 그 윤석철
아, 뭐 시원시원하네요. 아, 시원시원해요.
씨는 굉장히 댄스에 노력을 많이 했어요.
그렇습니다. 저희들도 놀랬습니다, 지금.
하지만 앞으로 찌르기에는 팔이 너무 짧아.
그래.
이게
야, 이거 뭐
한마디로 간지가 안 난다고 하죠.
느낌이.
네.
느낌이 안 나요.
하지만 굉장히 노력을 했다. 거기에 점수를 주고 싶고, 그리고 마지막 그 루시드폴 같은 경우에는 별로 한 일이 없어요.
맞습니다. 아. 네. <laughs>
중간에 노래를 잠깐 했는데 노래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던데.
브릿지 파트.
그리고 뭐 하지만 그렇게 이런 거를 싫어한다면서 제일 많이 준비한 티가 났기 때문에 노력을 했다.
맞아요.
그래서 거기에 합당한 점수를 드렸습니다.
아. 알겠습니다.